크리슈나 마차리아 혹시 아세요? 그 혹시 얘기 들어보셨습니까? 그분 뭐 하시는 분이냐면 아시탄가 요가를 이제 뭐라 그 수련하신 분으로 알고 있는데, 우리나라에서 지도자 과정을 하시는 선생님들의 교재들은요, 이천이 년도에서 이천십 년도 사이에 <clears throat> 요가 붐이 일어났었을 때 우리나라 요가원에서 외국 선생님들을 모셔가지고 워크샵을 많이 했어요. 그때 뭐 달비 선생님이나 이런 선생님 오셔가지고 외국 선생님들이 전파한 아시탄가 요가가 지도자 과정의 모태가 돼요. 그 지도자 과정 중에 그, 그 아시탄기들이 보는 책 중에 거의 교과서처럼 보이는 책이 이 책이에요. 이 책. 그 크리슈나 마차리아의 제자가 쓴 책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이 내용을 딱 보고 싶은데 이 책인데 이 책에 여기 첫 번째 페이지에 나오는 게 요가란 무엇인가. 그 요가란 무엇인가라고 얘기하면서 여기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요가는 묶는 거야 이렇게 나와. 요가 뜻이 뭐야? 요가는 묶는 거야. 그래서 요가의 묶음이라고 얘기하면서 유주라는 말을 쓰고 그 마차를 묶다라는 개념으로 요가에 대해서 다 이렇게 개념 알고 계시지 않아요? 요가는 묶는 거라고? 근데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정신과 육체의 결합부터 시작해서 참나와 나의 결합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상한 믿음과 신앙에 있는 철학적 개념들을 늘어놓고 있는데 다 틀렸다고 봐요. 저는 다 틀렸고, 실제로 요가는 어떤 뜻을 가지고 있냐면요, 요가는 요가의 반대말이 있어요. 요가의 반대말이 뭐냐면 크세마라는 뜻이에요. 크세마라는 게 있는데 크세마라면 이게 뭐냐면요, 노마드의 반대말입니다. 정착 생활을 하는 거예요. 이게 편안한 생활을 하는 거예요. 정착 생활하고서 아리안들이 이제 서북부 지역에 이제 이주해 오기 시작했는데 그 사람들은 유목 생활을 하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한쪽에 정착했다가 그 정착 생활이 그 주변에 있는 농작물들이나 아니면 이제 생활하는 그 터전이 끝나면 다른 쪽으로 이동해서 또 사, 살아가고 또 다른 쪽으로 이동해서 살아가요. 그러면 크세마를 하다가 나중에 정착 생활이 끝나잖아요. 그럼 정착 생활이 끝나면 그때 뭘 해요? 이, 이사 갈 준비를 해요. 이사 갈 준비를 하는데 이걸, 이걸 뭐라 그래요? 이걸 요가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사 갈 준비를 하는 게 뭐냐면 마차 있잖아요. 마차. 그 아리아인족들이 처음에 서인도 쪽으로 처음에 왔었을 때 두 가지 문물을 가지고 옵니다. 하나는 제사를 가지고 오고요. 그 다음에 제사가 우리가 생각하는 제사랑 아리아인들이 하는 제사랑 달라요. 제사를 가지고 오고요. 하나는 뭘 가지고 오냐면 차크라를 가져와요. 차크라가 뭐냐면 살이 있는 바퀴예요. 살이 있는 바퀴. 이거를 원래 차, 차크라라고 그래요. 그래서 이 살이 있는 바퀴 이전에는 뭐가 있었어요? 살이 없는 바퀴가 있었어요. 살이 없는 바퀴는 어떤 바퀴예요? 나무 바퀴예요. 통나무로 되어 있는 마차 바퀴예요. 구르기가 어려워. 근데 살이 있는 마차는 뭐예요? 빠르게 움직일 수 있어요. 빠르게 이동할 수 있어요. 그래서 마차, 말이 무게를 좀 덜, 그 다음에 이동의 속도를 좀 빠르게 할 수 있게 만들어준 게 차크라. 이게 선진 문물이에요. 그래서 이 차크라와 제사를 가져오는데 오늘 뭐 이런 설명을 할 건 아니고, 이 차크라가 뭐냐면 여기 마차에 묶어가지고 이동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생활로 이동하겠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여기서 처음 나옵니다. 크세마가 안락한 생활을 이야기하고요, 요가는 그 반대되는 유목 생활을 얘기해요. 여기서 맨 처음에 요가라는 말이 나와요. 근데 그 우리는 지도자 과정을 하면, 저도 지도자 과정을 두 군데서 했는데, 지도자 과정을 듣게 되면은 거기서 다 뭐라고 하죠? 요가란 무엇인가라는 말을 이제 시작하게 되면서 이제 묶음이라는 말 나오는데, 그 묶음의 기원은 아까 제가 말했던 그 책 있잖아요. The Heart of Yoga. 거기에 크리슈나 마차리아가 쓴, 그 대필한 건데, 크리슈나 마차리아의 제자가 쓴 첫 번째 문장이 요가란 무엇인가 해서 뜻으로 나와 있는 거예요. 실제로 요가 뜻은 이런 거예요. 근데 저는 오늘 이걸 설명했던 건 아니고 하타 요가를 얘기해 보려고. 하타 요가. 하타 요가는 언제부터 시작했습니까? 혹시 지식을 알고 계신 분 있어요? 십삼 세기 정도에서 시작했어요. 뭐야, 그러면 이거 엄청 요즘 요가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요즘 요가죠. 저도 이걸 알고 되게 놀랐어요. 요가 선생님은 기원전 이천 년 전, 삼천 년 전 얘기를 했었어. 나는 이제 그런 요가인 줄 알았어. 하타 요가가. 하타 요가가 그런 요가인 줄 알았는데 아니야. <laughs> 이십삼 년도에 인도에서 큰 일이 여러 가지 벌어지는 것 중에 하나가 있는데, 인도에서 불교가 없어져요. 인도에서 불교가 없어지는 일이 에이디 십삼 세기 정도 전후로 일어나는데, 그 이슬람이 쳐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처음에 이제 지중해 지역에 있었던 그 이민족들이 쳐들어왔었을 때 그때 한 번 막은 사람이 있죠. 그 사람 누구죠? 아쇼카 대제요. 이 사람이 누굴 막았어요? 얘 누구랑 싸웠어요? 알렉산더 대왕이랑 싸워서 이겼어요. <laughs> 엄청난 사람이에요. 그래서 알렉산더 대, 그 그리스의 지중해 주변에 통일한 왕인데, 그걸 이제 아쇼카 대제가 한번 막았는데 십삼 세기 넘어왔을 때는 이게 막을 사람이 없었어. 그래서 이때는 인도가 이슬람의 침입을 받고 전 국토에 있는 불교 사탑 사찰이 다 없어집니다. 굉장히 큰 대학교가 나란다 대학이 있었는데, 그 공부하는 뭐라고 해요? 우리나라로 얘기하면 성균관 대학교 같은 거예요. 그래서 불교에 있는 성균관 대학교 같은 대학교가 있는데 그게 없어져 버려요. 그게 없어져 버리면서 인도에 있는 불교가 없어지기 시작해요. 불교에 있는 북에서 다 어디로 가요? 티벳으로 가요. 티벳으로. 여기에 있는 게 티벳으로 가요. 그래서 티벳으로 가기 시작하는 게 있으면서 또 뭐가 일어나냐면 새로운 종류의 정신수행 방법들이 여러 가지가 나타나기 시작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하타요가가 나와요. 하타요가는 어떤 요가냐면요, 이건 앉아있지 않는 요가예요. 이거는 앉아있지 않고 몸을 일어서서 이렇게 틀고 저리 틀고 하는 동작들이 있는 거예요. 신체 수행을 했더니 깨달음에 도달하는 사람들이 많아졌다. 이게 이런 게 이제 나타나기 시작해요. 옛날에 명상은 다 어떻게 했어요? 앉아서 했죠. 아사나를 했어요. 아사나가 좌선이라는 소리인데 좌선을 되게 많이 했죠. 그 인도에 있는 고, 고대 유적지인 거 보면 뭐 파슈바티 뭐 이런 그 선사시대 때 있었던 유적지들을 보면 다 앉아서 명상을 하고 있어요. 사람들이 앉아서 명상하고 있는데 여기서부터 뭐가 일어나기 시작하면 신체 수행을 하고 깨, 신체 수행을 했었더니 명상 상태에 더 많이 도달했던 사람들이 나타나기 시작한다. 이게 해가지고 하타요가가 나타나기 시작한 거예요. 이때 이제 어떤 일들이 벌어 나타나는 것만 있는 게 아니라 경전이 쓰여지기 시작해요. 이때 경전이 뭐가 쓰여지냐면 하타요가 프라디피카가, 그 다음에 게란다 히타가 생기고 게란다 상시타가 생기고 시바상히타라고 해서 세 가지 경번 경전이 생겨요. 근데 여기에 이제 뭐가 나오냐면 여기에 이제 앉아서 수행하는 거 너머에 있는 신체 수련 방법이 몇 가지씩 나오기 시작해. 뭐 부장가 나오고 파시모타나 나오고 뭐 이런 것들. 근데 지금은 아사나가 몇 개예요? 굉장히 많죠. 아사나 종류가 너무 많아요. 지금 있는 아사나들은요, 현대에 만들어진 아사나들이고 이때 당시에는요 아사나가 이렇게 많지 않았어요. 신체 수행을 하는 방법에 있는 개수들이 이제 뭐 서로 좀 다르게 언급되고 있어요. 그래서 공통적으로 언급되어 있는 아사나들도 있고 공통적으로 언급되지 않는 아사나들도 있는데, 이렇게 이제 설명하면 되는데 지금 요거 설명할 거가 아니라 반다와 레투스를 이제 설명해 보려고.